저는 빵이요.
아, 빵!
빵! 아.
빵 좋죠, 빵.
다이어트만 하면 이상하게 빵이 너무 먹고 싶더라고요.
빵!
예, 탄수화물.
빵 나 너무 좋아하잖아.
저도요. 와.
아.
오.
아, 뭔가 우리.
어, 어.
아, 정말. 예. 아, 이거를 그 말로 뭐라 그래야 되지, 이걸?
텔레파시?
텔레파시? 한국말로 뭐지? 너랑 나랑? 아니지, 아니지.
네, 정보 전달.
넘어가시죠, 일단.
야, 이거 뭐더라?
자,
이게 뭐야? 눈치챘어, 눈치챘어.
아, 알겠어? 추파?
통했어?
이거 진짜 내 미션이 가장 어려웠을 거야.
이게 뭐야?
너무 어렵다. 미션 이름 어떡해. <laughs> 제 별명이 불통인데, 김불통인데. 너무 어려웠어, 진짜.
진짜 어렵다.
음. 나의 입덕 포인트, 소소가 애교.
애교.
애교는 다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우리 공원소녀한테. 예. 아, 저는 이 애교 중에 우리 서령이 속초고등학교에서.
아.
예, 예.
아.
예, 속초 애교로 제 침샘 저리게 했어요. 제 침샘이 정확하게 저리어 오더라고요.
아. 속초고등학생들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이거 좀 한번 부탁드릴게요. 우리 동훈이 어디 갔지? 이거 좀 부탁드릴게요. 아, 예, 예. 좀 부탁드릴게요. 동훈이, 동훈이. 예, 이거 한번 가야죠. 예. 자, 여러분, 여기 볼 잡으세요. 볼 잡으세요. 침샘 저릴 수도 있으니까 잡으시고. 대답도 해줘야 돼요, 우리 동훈이가.
뭐라 그래야 되죠?
여기 있어요!
아, 그래요?
이렇게, 예, 좀 부탁드릴게요. 아, 광대 좀 내려요.
Three, two, one.
어? 동운 선배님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요새 그런 것들이 많아요.
네.
코리아 하트, 코리아 하트, 코리아 하트.
코리아 하트가 뭐야?
표정 봐, 표정.
이거 있고,
자, 하나. 그 다음에 둘.
뭐, 뭐 이거 있고, 요, 요런, 요런 거 있고, 그리고 큰 하트 있고, 예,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어, 하트 몇 종 세트 보여드릴게요.
큰 하트. 네.
요러고 하면은 또 좋아해요, 팬분들이.
아.
언니 눈치채셨어.
네. 아, 정말.
예, 예, 예.
아이고, 또 동훈이가 또.
왜요, 왜요?
아, 기가 막힌 걸 또 알아내셨구나.
봐도 되죠?
하트 받기.
너무 쉬웠어.
이건 진짜 쉽다.
어, 많이 받았을 것 같은데, 동운이.
자, 요 나의 입덕 포인트 요거를 예.
예, 예. 소소.
애교요?
아니 뭐 하트를 이제 연습하는 거죠.
하트 따위는 하지 마시고.
아니 하트를 해 하면은 팬분들이 너무 좋아하세요.
<laughs> 예. 하트 부질없어요. 그냥 사랑합니다 한마디죠 뭐. 하트 따위는 하지 마시고.
아니 하트를 해.
예. 눈치 보는 거 봐요. 어휴. 그냥. 네?
제가 카메라다 생각하고.
네? 네? 동운이 이 녀석?
잡았다!
아니 카메라 이렇게 많은데. 아니 카메라 이렇게 많은데. 이거 사심이에요. 저 죄송하지만 죄송하지만 선처 없어요.
아니요. 아니 각도 때문에 각도 다 선처 없어요?
선처 없어요. 네, 선처 없어요.
한번 봐주세요.
안 돼요. 선처 없습니다.
없었던 걸로 할게요.
강력하게 할 거예요. 카메라다 생각하고. 아니 지금 카메라가 몇 대인데 지금.
아니, 아니 자 그럼 이렇게 할게요. 제 이걸 팬이다.
아니 이걸 왜 찍어요?
아니 내, 내 팬이다.
갖다 버려버려요. 갖다 버려버려요. 갖다 버려버리고. 자, 카메라가 많으니까.
아 머스.
<laughs> 아유, 아이고.
머스.
아이고. 이거 나왔죠.